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대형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옵션도 가장 최상의 트림답게 정말 많은 옵션과 연식도 굉장히 좋으면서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세이프 시세에 가입되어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세단, 바로 볼보의 더 뉴 에스 구십 티 파이브 인스크립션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천팔백칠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손팀장 이 차량을 또 준비한 이유는요, 신차가는 칠천만 원 정도였지만 이제는 칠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천만 원 후반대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인스크립션 등급답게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실내에는 베이지트의 인테리어와 환경 규제 걱정 없는 가솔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구 년형 모델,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교환, 판금만 있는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볼보 더 뉴 에스 구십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정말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컬러고요. 라이트 쪽 보셔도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과 전방 카메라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휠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는 절반 넘게 남아 있어서 네, 후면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과 리피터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부 쪽에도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썬팅 컨디션도 너무나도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 파이브 바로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환경 규제 걱정 없고요. 정성까지 겸비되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옵션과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정말 쾌적하고 넓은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닫힐 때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정말 세계적으로 안전한 세단, 바로 에스 구십 차량의 외관까지 보셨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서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옵션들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에는 이런 베이지트의 인테리어까지 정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약간 베이지보다는 약간 꼬냑시티 느낌 납니다. 자, 그리고 또 스마트키까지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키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위쪽으로 봤을 때는 개방감 넘치는 썬루프 옵션 원터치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열리거나 닫힐 때 소리 같은 거 전혀 나지 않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옵션, 핸들 열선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 에어컨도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핸들 주향에 맞게끔 가시선 연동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 기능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내비 연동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돌리는 식의 스타트 버튼과 그 뒤편으로 봤을 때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도 오른쪽에는 네, 음성인식 버튼들, 트랙 버튼들, 좌측에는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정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요, 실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계기판에 경고등 같은 거 전혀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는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의 전동 시트 옵션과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옵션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티 파이브 인스크립션 등급답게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넉넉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봤을 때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고요. 안쪽에는 카시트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가는 칠천이 넘었지만 이제는 천만 원 후반대 구매할 수 있는 볼보 더 뉴 에스 구십 차량, 이렇게 풀옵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 정리까지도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는데요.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확실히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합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구 년형 모델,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보상 단순 판금 교환만 있는 무사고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천팔백칠십구만 원, 천팔백칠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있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손 팀장이 볼보 더 뉴 에스 구십 차량 준비한 이유는요, 일단은 신차가 칠천이 넘었지만 벌써 칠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천만 원대 구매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 또 티 파이브 바로 가솔린 모델입니다. 환경 규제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인스크립션 등급답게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세이프식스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더 뉴 에스 구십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가 넘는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브 업체, 다른 사이트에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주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볼보 에스 구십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중요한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